네, 이번엔 부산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박종혁 기자.
네, 부산 부음일동 제사투표소에 나와 있습니다.
네, 부산 지역 그 투표 지금 거의 마가, 마무리 될 것 같은데요. 그곳 현장 상황 전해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곧 투표 마감인데요. 오, 오후 여섯 시 반쯤부터 이 퇴근한 시민들이 이곳 투표소를 찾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 줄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오늘 부산에서는 이 일부 투표소에서 소란이 있, 있기도 했지만 이 특별한 큰 돌발 상황 없이 투표가 순조롭게 진행됐습니다. 이 부산 지역의 투표율은 저녁 일곱 시 기준으로 사십구 점 사 퍼센트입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에서 오후 여섯 시 마감이었는데요. 당시 오십팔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일곱 시 기준으로만 보면 지난 지방선거보다는 낮을 것으로 예측되지만 퇴근 시간 이후 이 투표소를 찾은 분이 얼마나 되는지 상황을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열여섯 개 구군 가운데 선거인 수가 많은 해운대구와 부산진구, 동래구 등이 오십 퍼센트 안팎의 투표율을 보였습니다. 가장 높은 것은 연제구로 오십이 점 오 퍼센트를 나타냈습니다. 부산시장을 뽑는 이번 보궐선거의 유권자는 이백구십삼만여 명입니다. 이 가운데 오십사만여 명은 사전투표에서 후보를, 후보 선택을 이미 마쳤습니다. 지난달 이십오일부터 시작된 공식 선거운동 기간에 득표전이 치열했는데요. 유세 마지막 날인 어젯밤까지 민주당 김영춘 후보와 국민의힘 박형준 후보는 부산에서 유동인구가 가장 많은 서면에서 같은 시간대에 유세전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김영춘 후보는 부산 경제를 살릴 적임자를 자처했고 국민의힘 박형준 후보는 정권 심판을 강조했습니다. 두 후보 외에도 미래당 손상우, 민생당 배준현, 자유민주당 정규재, 진보당 노정연 후보도 유권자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당선된 후보는 내일 오전 열한 시 부산시 선관위에서 단, 당선증을 받고 일 년 삼 개월 동안 부산시정을 이끌게 됩니다. 과연 부산 시민은 누구를 선택했는지 오늘 밤 자정쯤이면 알 수 있을 전망입니다.